안녕하세요. car xplor 채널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상상력을 현실로 끌어올린 특별한 모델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육 곱하기 육 캠퍼밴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스타리아의 미래적인 감성을 바탕으로 육륜 구동과 캠퍼 사양이 결합되면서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외관부터 간단한 실내 그리고 퍼포먼스까지 차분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스타리아 특유의 우주선 같은 실루엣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육 곱하기 육 구성으로 인해 존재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전면부는 픽셀 타입 주간주행등과 가로로 길게 뻗은 라이트 시그니처가 더 강렬하게 보이며 차체가 넓어지면서 안정감이 확실히 살아납니다. 범퍼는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두툼한 형태로 재설계되었고 skid plate가 적용되어 험로에서도 하부 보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보닛 라인은 상대적으로 단순하지만 전체적인 볼륨감이 커지면서 캠퍼밴다운 듬직함을 전달합니다. 측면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역시 여섯 개의 휠입니다. 앞바퀴와 중간 바퀴 그리고 후륜까지 이어지는 구조는 단순한 개조 수준이 아니라 처음부터 설계된 듯한 일체감을 보여줍니다. 휠 아치는 overfender 형태로 확장되어 있으며 대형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되어 도심보다는 자연 속에서 더 빛나는 스타일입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캠핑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방 각도가 넓고 차체 하단에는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어 승하차가 수월합니다. 루프에는 대형 roof rack과 태양광 패널이 옵션으로 구성되어 장거리 캠핑과 off-grid 환경을 고려한 디테일도 인상적입니다. 후면부는 수직형 테일램프와 넓은 테일게이트가 중심을 이루며 캠퍼밴 특유의 실용성을 강조합니다. 테일게이트를 열면 넓은 적재 공간과 함께 캠핑 장비를 쉽게 싣고 내릴 수 있는 구조가 드러납니다. 후면 범퍼 역시 견인과 오프로드 사용을 고려해 견고하게 설계되었고 트레일러 히치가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스타리아의 미래적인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탐험과 캠핑에 최적화된 강인한 성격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제 실내를 간단히 살펴보면 스타리아 특유의 개방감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높은 루프와 넓은 유리 면적 덕분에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답답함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구조로 정리되어 있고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구성은 최신 현대차 디자인 흐름을 따릅니다. 소재는 캠핑과 야외 활동을 고려해 내구성이 좋은 마감이 적용되었으며 일부 영역에는 방수와 방호 기능이 강화된 소재가 사용됩니다. 캠퍼 사양답게 이 열과 삼 열 공간은 다양하게 변형할 수 있습니다. 좌석을 접으면 평평한 베드 공간이 형성되고 간단한 취사 모듈과 수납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짧은 리뷰이지만 이 차량의 실내는 단순히 잠을 자는 공간이 아니라 이동하는 베이스캠프라는 느낌을 줍니다. 전원 시스템과 조명 배치도 캠핑 환경에 맞게 설계되어 밤에도 쾌적한 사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이제 퍼포먼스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육 곱하기 육 캠퍼밴은 단순히 바퀴만 늘린 모델이 아니라 주행 성능 전반이 재설계된 것이 핵심입니다. powertrain은 고출력 디젤 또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유력하며 여섯 개의 바퀴의 동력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를 통해 모래, 자갈, 눈길 같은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중간 차축이 추가되면서 하중 분산이 뛰어나고 무거운 캠핑 장비를 실어도 차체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서스펜션 역시 일반 스타리아와는 다른 세팅이 적용됩니다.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강화된 서스펜션과 높은 지상고는 장애물을 넘을 때 여유를 제공합니다. 동시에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지나치게 거칠지 않도록 밸런스를 맞춘 점이 인상적입니다. 조향 감각은 대형 차량답게 묵직하지만 전자식 보조 시스템 덕분에 도심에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을 유지합니다. 연비와 효율성 측면에서는 차체 크기와 무게를 고려하면 현실적인 수치가 예상되지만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될 경우 장거리 여행에서 상당한 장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대형 연료 탱크와 보조 배터리 시스템은 장시간 이동과 캠핑을 동시에 즐기는 사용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육 곱하기 육 캠퍼밴은 단순한 콘셉트를 넘어 실제로 출시된다면 캠핑과 오버랜딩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할 모델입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실용적인 실내 구성 그리고 험로 주행까지 고려한 퍼포먼스는 기존 캠퍼밴과는 다른 차원의 경험을 예고합니다. Car Xplore 채널에서는 이런 상상 속의 차량이 현실이 되었을 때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줄 수 있는지 계속해서 탐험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